예, 경기도 화성에 사는 의뢰자께서 경북 울진에 있는 조부 조모의 산소를 감정받고자 어, 저에게 의뢰를 하였습니다. 어, 울진에서 어, 산소를 벌초하기 위해서 어, 아버님과 함께 같이 동행을 했는데 어, 아버님 고향이기도 하다고 합니다. 근데 어, 이 산소를 감정받게 된 이유는 어, 어디 무속인한테 갔더니 다 산소가 뭐 나쁘다는 얘기를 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가 하는 일도 제대로 잘 풀리지도 않고 어, 뭐 좋은 일이 별로 없다 보니 어, 무속인들한테 찾아갔던 것이죠. 그래서 의뢰자께서는 어, 정확한 어떤 감정을 받고자 어, 저에게 의뢰를 하였고 어, 아주 그 깊은 계곡을 거슬러 거슬러 올라가서 참 그 팔순이 다 돼가시는 아버님의 그 육신을 이끌고 그 높은 곳까지 가서 산소를 벌초를 하는데, 이 산소가 어, 한 군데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군데 떨어져 있다 보니까 어, 경기도 화성에서 이 울진까지 벌초를 하기 위해서 세 번씩이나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번거로움을 갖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의뢰자분과 아버님과 같이 그, 어, 계곡을 따라서 한참 올라가니까 어, 조부 조모의 산소가 어, 있었고 그 두 분의 산소를 감정하게 됐습니다. 어, 감정을 해보니까 어, 무속인들의 어떤 그 것과는 다르게 산소 자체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어, 그래서 의뢰자분에게 이 산소 자체로서는 문제가 나타나지 않고 어, 의뢰자분의 어떤 몸에서 어, 다른 기운이 작용해서 어, 문제가 나타난다고 얘기를 하니까 어, 몸에서 나타나는 현상을 제가 먼저 말, 말, 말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랬더니 의뢰자분이 자기가 말도 하지 않았는데 자기가 신체적으로 겪고 있는 어떤 정신적으로 겪고 있는 문제를 어, 정확하게 어, 맞추는 것을 보고 어, 깜짝 놀라더군요. 어, 그래서 어, 산소에 대한 부분의 문제를 이렇게 어, 무속인들이나 또는 뭐 어떤 뭐 스님들이나 이런 분들의 말을 듣고 어, 엉뚱한 짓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조상을 위해서 무슨 뭐 굿을 한다거나 무슨 뭐 천도제를 한다거나 하는 경우가 있는데, 산소를 가서 감정했을 때 전혀 산소는 문제가 없고 어, 죽은 자하고도 관계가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산소가 문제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문제가 있는 산소는 어, 문제가 있는 원인이 있고 거기에 따른 결과가 반드시 있으며 거기에 따른 영향을 어, 집안에서 어떤 누군가가 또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어, 어떤 뭐 무속인들이나 뭐, 뭐 스님들이나 뭐 어떤 그런 사람들에 의해서 잘못 어, 알게 되면서 어, 산소를 멀쩡한 산소를 나쁘다고 평가하고 또 나쁜 산소를 또 문제가 없다고 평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전문가의 어떤 감정을 통해서 어, 알게 되면 그 모든 것이 어, 진위가 다 드러납니다. 이러한 사례들이 적지 않기 때문에 어, 이것을 영상으로 어, 남겨보게 되었습니다.